잠깐만요. 어? 야, 스르륵 소리는 <laughs> 없어? 씨. 아니 이거 뭔 버그야? 아니, 어? 나 다 그런 줄 알았는데. 어? 뭐지? 베릴 소리 들려. 스르륵은 왜 안 들린대? <laughs> 아니 뭐 자체 음소거도 아니고 이거 왜 이랬는데? 했다가 다시 켜봐. 아니 왜 이래? 어? 야, 차이가 없는데? 총소리 없앴나?
이 뭔 개소리야!
스르륵만 이런 게 아닐까. 미니를 딱 꺼내서 테스트. 어? 진짜로? 잠깐만. 해봐. 아, 들린다. 어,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아, 깜짝아. 와.